모진 맥을 풀어낼 때 지하월에 드는 홍수 사월 초팔로 막아주고 오월에 드는 홍수 오월 단오로 다 막아주고 유월에 드는 홍수 유월 유두로 막아주고 칠월에 드는 홍수 칠월 칠석일로 막아주고 팔월에 드는 홍수 팔월 추석으로 막아주고 구월에 드는 홍수 구월 구일로 막아주고 시월에 드는 홍수 시월 상달로 막아주고 구월에 드는 홍수 동지달로 다 막아주고 섣달에 드는 홍수 섣달 검은날로 막아준다. 일직성은 몰직성에 모든 맥을 풀어냅니다. 모진수를 막아냅니다. 다 이렇게 다 일 년하고 열두 달 닫고 사반에 다 넘어가요.
여기 박수를 같이 쳐주시면
자, 열두 꼭 치마를 감싼 듯이 일 년에 분 다 막아줍니다.
나와서 받으세요. 그냥 새끼세요.
아예.